이번 이야기는 서울 근교에 사는 서른여섯 살 박지은님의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당사자의 신원을 보호하기 위해 이름과 일부 설정은 모두 가명으로 처리했습니다. 어머니, 이 빨간 게 설마 김치예요? 우리 엄마가 보내준 그 김치 맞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통을 열었을 때 거기엔 썩은 과일 껍질 사이로 우리 엄마의 정성이 버려져 있었습니다. 결혼 오 년 차, 저는 그동안 참 착한 며느리였다고 생각했어요. 명절마다 시댁 가서 설거지하고 시어머니 생신 챙기고 친정보다 시댁 우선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 쓰레기통을 열었을 때 제 안에 있던 뭔가가 완전히 부서져 내렸습니다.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 엄마 얘기를 먼저 해야 할 것 같아요. 엄마는 제가 스물여덟에 결혼할 때 혼수 장만한다고 은행 대출까지 받으셨어요. 아빠는 일찍 돌아가셨고 엄마 혼자 식당 주방 보조로 일하시면서 저와 남동생 둘을 키우셨거든요. 그러다 제가 결혼하고 삼 년쯤 됐을 때 엄마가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을 받으셨어요. 손가락들이 하나씩 굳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젓가락질이 불편하시더니 나중엔 수도꼭지 돌리는 것도 단추 채우는 것도 힘들어 하셨죠. 엄마는 그래도 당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으셨어요. 설거지는 힘드니까 빨래를 개고 요리는 힘드니까 반찬 썰어주고 특히 김장철이 되면 딸 시댁에 보낼 김치는 내가 담가야지 하시면서 꼭 손수 담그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정반대 스타일이셨어요. 전직 교장 선생님 출신이시고 평생 경제적으로 풍족하게 사셨죠. 아드님 셋 중 막내가 우리 남편인데 다들 좋은 직장 다니고 잘 사세요. 시어머니는 당신 자랑, 아들 자랑이 일상이셨고 며느리들은 그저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엔 괜찮았어요. 아니, 괜찮은 척했죠. 우리 엄마랑 환경이 다르니까 원래 시댁이란 게 이런 거지 하면서 저 스스로를 계속 설득했습니다. 지난달 십일월 중순이었어요. 엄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얘야, 이번 주말에 김장하려고 하는데 사돈댁 드릴 것도 담가야지. 갈 수 있으면 와서 좀 거들어줘라. 저는 토요일 아침 일찍 친정으로 갔어요. 엄마는 이미 새벽부터 배추를 절이고 계셨더라고요. 엄마 손을 보는데 가슴이 미어졌어요. 손가락들이 다 휘어서 마디마다 빨갛게 부어 있고 그걸로 배추를 한 장 한 장 씻고 계신 거예요. 엄마, 내가 할게. 손 아프시잖아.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고 하셨는 줄 아세요? 괜찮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사돈댁 드릴 건데 대충 담글 수 있나? 젓갈도 비싼 새우젓 쌌고 굴도 넣을 거야. 사돈 어른이 좋아하시면 좋겠다. 전 그 말에 울컥했어요. 시어머니가 우리 엄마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단 한 번도 친정 쪽 안부를 물으신 적 없는데 우리 엄마는 아픈 손으로 사돈어른 입맛에 맞을까 걱정하고 계셨어요. 그날 저녁까지 걸려서 김장을 끝냈습니다. 엄마는 김치를 두 통에 나눠 담으면서 포장도 정성껏 하셨어요. 이거 하나는 너네 집에 갖다 놓고 이거 하나는 시댁에 꼭 갖다 드려라. 예쁨 받아라, 응? 예쁨 받으라는 말에 저는 속으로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오 년 동안 시댁에서 예쁨 받아본 적이 있던가. 하지만 엄마 마음을 생각해서 네, 꼭 갖다 드릴게요 했습니다. 다음 날 일요일 저는 김치통 두 개를 챙겨서 시댁으로 갔어요. 하나는 사 킬로그램, 하나는 오 킬로그램. 둘 다 합치면 거의 십 킬로그램 넘었습니다. 남편은 그날 회사 급한 일이 있다고 미안, 먼저 가 있어 하고 출근했고 저는 혼자 버스 타고 시댁까지 갔죠. 초인종을 누르고 문 열리자마자 인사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가 김장하셔서요. 맛있게 담그셨다고 꼭 드리라고 하셨어요. 아유, 뭘 이런 걸 바리바리 싸들고 오니. 우리 집은 김치 많아. 매년 김장업체 시켜서 담그거든. 순간 멈칫했어요. 하지만 애써 웃으면서 말했죠. 그래도 엄마가 직접 담그신 건데요. 굴도 들어가고 정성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우리 집은 젓갈 냄새 별로 안 좋아해요. 비린내 나면 아들이 안 먹거든. 뭐? 냉장고에 넣어는 두지. 빨리 들어와. 네. 저는 무거운 김치통 두 개를 들고 현관에서 부엌까지 옮겼어요. 시어머니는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시면서 거들어 보지도 않으셨고 냉장고 문도 제가 열어서 제가 넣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드시기만 하면 되지 뭐. 엄마가 맛있게 담그셨으니까 한번 드시면 맛있다고 하시겠지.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침묵 이 초. 저녁 준비를 도와드렸어요. 삼겹살 구우시는 거 상 차리고 밥하고 반찬 꺼내고 식사 후에는 설거지까지 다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식탁에 앉아서 며느리는 부지런해야 해 하시면서 남편 옛날 얘기, 시집 자랑만 하셨죠. 내레이션 마이너스 약간 자조적으로. 저는 그날도 고개 끄덕이며 네, 네 하면서 듣고 구 시쯤 되어서야 인사하고 나왔습니다. 엄마가 보낸 김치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렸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알았어 한마디였습니다. 그로부터 나흘이 지났어요. 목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시어머니한테서 카톡이 왔어요. 김치통 빈 거 돌려줄 거니까 시간 되면 들러라. 빈 거요? 벌써 다 드셨나? 오 킬로그램짜리 김치통을 나흘 만에? 조금 의아했지만 벌써 다 드셨어요? 맛있으셨나 봐요. 이렇게 답장하고 퇴근 후에 들렀습니다. 시어머니가 문을 여시더니 현관 선반에 놓인 김치통을 가리키셨어요. 여기 있어. 가져가. 씻어 놓으신 것도 아니고 그냥 뚜껑만 덮어져 있더라고요. 맛있게 잘 먹었다고 전해. 다행이다. 우리 엄마가 좋아하시겠어요. 저는 진심으로 기뻤습니다. 엄마한테 전화해서 좋아하실 모습을 상상하면서요. 어머니, 물 한 잔만 마시고 갈게요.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물을 따르는데 뭔가 익숙한 냄새가 났어요. 쎄한 시큼한 김치 냄새. 아니, 정확히는 젓갈 냄새였습니다. 고개를 돌려 싱크대 쪽을 봤어요. 음식물 쓰레기통 뚜껑이 살짝 열려 있었고 거기서 냄새가 나고 있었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어요. 설마, 설마 하는 마음에 페달을 밟았습니다. 거기에 엄마가 보낸 굴김치가 있었습니다. 비닐 포장도 그대로 뜯지도 않은 채로 썩은 바나나 껍질이랑 양파 껍질 사이에 버려져 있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동시에 모든 게 선명해졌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다고 전해. 방금 시어머니가 하신 그 말. 빈 김치통 가져가라. 문자로 보내신 그 말. 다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저는 쓰레기통 앞에 한참을 서 있었어요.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일 분이었을 수도 오 분이었을 수도. 그러다 정신을 차렸을 때 제 손은 이미 그 김치봉지를 쓰레기통에서 꺼내고 있었습니다. 거실로 나갔어요. 시어머니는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왜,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저는 손에 든 김치봉지를 들어 보이며 소리쳤습니다. 이게 뭐예요? 왜 이게 쓰레기통에 있어요? 아니, 그거 열어봤는데 냄새가 이상하더라. 비린내 나고 상한 것 같아서 버렸어. 상하다니요. 이거 담근 지 사흘밖에 안 됐어요. 맛은 보셨어요? 드시기나 하셨어요? 굴냄새가 비렸다니까. 나는 그런 거 못 먹어. 우리 아들 배탈이라도 나면 내가 책임질 거야. 저는 정말 미칠 것 같았어요. 어머니, 이거 우리 엄마가 아픈 손으로 밤새 담그신 거예요. 손가락 하나하나 다 아프신데 사돈어른 입맛에 맞을까 걱정하시면서 비싼 젓갈 사다가 담그신 거라고요. 그래서 그게 내가 먹어야 할 이유가 돼? 내 입맛에 안 맞는 걸 억지로 먹으라고? 너네 엄마가 담갔으면 무조건 먹어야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뚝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이 사람은 진짜로 우리 엄마를, 우리 집안을, 나를 그냥 무시하는구나. 야, 대체 무슨 일이야? 무슨 소리를 이렇게 질러? 엄마한테 왜 이래? 남편이 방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당신 엄마가 우리 엄마가 보낸 김치를 맛도 안 보시고 쓰레기통에 버렸어. 이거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엄마가 버릴 수도 있는 거 아냐? 입맛에 안 맞으면 안 먹을 수도 있는 거지. 그렇다고 소리를 질러? 여기가 내 집이야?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도 똑같구나. 시어머니랑 똑같은 사람이구나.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현관으로 걸어가서 신발을 신었어요. 그리고 손에 들고 있던 김치 봉지를 제가 다시 가방에 넣었습니다. 야, 그거 쓰레기통에 있던 건데 가져가게. 더럽지도 않아? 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시어머니를 봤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더러운 건 이 김치가 아니라 이 집이에요. 어머니, 앞으로 저희 친정에서 보내는 음식 절대 드실 일 없을 겁니다. 제가 직접 차린 밥상도 앞으로 없을 거예요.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저도요, 이제 남의 집 귀한 딸을 음식물 쓰레기 취급하는 이 집 며느리 안 할랍니다. 남편이 뒤에서 팔을 잡았어요. 야, 진짜 나가면 나 몰라. 저는 팔을 뿌리치고 말했습니다. 나도 몰라요. 앞으로 나도 당신 몰라요. 그렇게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탔고 일 층 로비에 내려섰을 때 다리에 힘이 풀려서 주저앉았어요. 한참을 울었습니다. 집에 와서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새벽 한 시였는데도 엄마는 안 주무시고 계셨더라고요. 얘야, 왜 이렇게 늦게 전화해? 무슨 일 있어? 엄마. 그 한마디만 하고 울음이 터졌습니다. 왜? 무슨 일이야? 시댁에서 뭐라고 했어? 아, 그나저나 내가 보낸 김치는 사돈 어른이 잘 드시더냐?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엄마가 그렇게 정성껏 담근 김치를 시어머니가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맛도 안 보시고 그냥 버리셨어요. 그래. 그럼 뭐 어때? 입맛이 안 맞았나 보지. 엄마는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전화기 너머로 엄마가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숨소리가 떨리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남편한테서 전화가 열 통 넘게 왔어요. 들어와. 우리 얘기 좀 하자. 엄마가 미안하대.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민한 걸까요? 시어머니 입맛에 안 맞으면 며느리 친정 엄마가 보낸 음식은 말도 없이 버려도 되는 건가요? 맛이 안 맞으면 솔직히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건가요? 미안한데 우리 입맛엔 안 맞네 하고 돌려보내시면 안 되는 건가요? 저는 이제 알 것 같아요. 오 년 동안 제가 받았던 무시가 얼마나 컸는지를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버려진 건 김치가 아니었어요. 저와 제 가족의 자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걸 다시 주워 담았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댁과의 관계에서, 친정과의 관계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때로는 나만 겪는 일이 아니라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니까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공감하고 함께 위로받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를 계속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